안녕하십니까. 삼뚝 선생님의 체육 시간입니다. 오늘은 경쟁활동이에요. <laughs> 늘 무술 체육만 하려다가 이제 구기 종목을 하려니까 오늘은 이렇게 네트와 경기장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네트형 경쟁이에요. 네트, 보시다시피 네트를 치고 하는 구기 스포츠 전체를 일컫는 말입니다. 어, 네트형 경쟁에 뭐가 있는지 일단 체육교과서를 보고 잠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네트형 경쟁, 네, 네트 너머에 있는 빈 곳에 공을 보내는 경기죠. 탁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테니스, 배구, 뭐 족구, 배드민턴 등등등 네트를 쳐놓고 하는 모든 경기를 의미합니다. 아, 전화가 오네. 어, 여기 책을 보니까요. 네, 네트형 경쟁에는 무엇이 있나요? 배구형 게임, 족구형 게임, 배드민턴형 게임이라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같이 할 것은 배구형 게임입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어떤 제대로 된 배구를 경험하기는 좀 어렵고요. 대신에 실내에서 그리고 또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풍선 배구를 준비했어요. 하지만 풍선 배구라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도 배구에서 사용하는 모든 기술과 전략이 다 들어있고요. 지금부터 우리가 이 배구형 경쟁 게임 풍선 배구 어떻게 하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풍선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걸 배구 공 대신 사용하는 거죠. 이게 이 풍선이니까 가벼워서 좀 공의 속도가 느릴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배구의 기본적인 규칙과 또 기본적인 전략을 이해하는 데는 아주 좋은 도구입니다. 특히 이건 뭐 집에서 하더라도 문제없죠. 네, 뭐 살림살이를 부실 일도 없고요. 그러면 이제 이 풍선 배구를 함에 있어서 가장 간단한 기술, 뭐 기술이랄 것도 없죠. 하지만 기술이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풍선 배구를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네, 가장 기본적으로는 공이, 이 풍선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는 거죠. 땅에 떨어지기 전에 공을 네, 쳐 올려서 세 번 이내에 상대방의 코트로 넘기는 것입니다. 그럼 가장 기본적으로는 공을 치는 거죠. 근데 이거 이 공 못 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렇게 오면 다 뭐 칠 수 있겠죠. 네. 뭐 공 치는 거는 별로 어려운 일은 아닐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같이 알아볼 풍선배구 경기는 네, 몇 가지 이제 요령이 있는데 일단 앉아서 해야 돼요.
왜냐하면 교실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서서 하면은요, 활동 범위도 커지거니와 이 풍선으로 하는 배구를 서서 하게 되면 일단 층간소음이 발생하고 또 이렇게 풍선을 쫓아다니다가 다칠, 그러니까 사고의 염려도 있어요. 그래서 앉아서 하는 풍선 배구를 같이 할 겁니다. 그러니까 리시브에 영어로 받는다는 거죠. 수비하는 거. 요거는 교과서에서는 배구공을 할 때는 이렇게 양손으로 수비를 하는 게 보통의 방법이지만 이 풍선은 이렇게 양손으로 하면 오히려 더 힘들어요. 차라리 네, 수비를 할 때는 한 손으로 쳐 올리는 게 더 쉽습니다. 이 부분은 다른 선생님들이 같이 도와주실 때 경기 장면 자, 잠깐 보면서 나눠보도록 하고요. 먼저 제가 설명드릴 것은 바로 공격 기술이에요. 일단 수비가 중요하죠. 네, 이 공이 우리 코트에 떨어지면 안 되니까. 하지만 네트형 경쟁의 전략은 내가 보낸 공을 상대방이 받지 못하게 하는 데 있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강한 공격을 넣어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건강 체력에서 한번 보여드린 거 혹시 기억이 나나 모르겠어요. 강하게 공격을 하는 거. 어떻게 해요? 이 팔 전체에 힘을 주고 강하게 휘둘러. 아, 물론 세게 휘두르면 세게 나가겠지만 팔 많이 아픕니다. 오래 못해요. 오히려 팔에 힘을 빼고요. 팔에 힘을 빼고 이렇게 빠르게 휘두른다는 느낌으로 휘두르는데, 이때 손목의 스냅을 살려서 하면 강력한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힘을 왕창 주고, 아, 물론 세죠. 네. 그런데 힘을 너무 세게 주면은요, 조준도 오히려 잘 안 되고요, 어깨도 아프고 잘 안 맞습니다. 이때는요, 어떻게 해요? 어깨에 힘을 빼요. 네, 힘을 뺍니다. 힘을 빼고, 자, 팔을 그냥 이렇게 툭툭 던지듯이 휘둘러요. 툭툭 던지듯이 휘두르는데 손목을 살려서, 보였어요? 다시요. 손목을 살려. 네, 힘을 빼고, 첫 번째 힘을 뺀다. 그리고 두 번째, 손목의 스냅을 살려서, 여기서요. 자, 손목 스냅만 살려서 한번 쳐볼게요. 다시 손목의 스냅만 살려서 이렇게 배구에서의 공격은요, 팔을 쓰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손목의 스냅 그리고 어깨의 힘을 빼고 스윙과 이 스냅이 같이 결합되면 강력한 공격을 할 수가 있다. 예, 공격 기술은 일단 기본 기술 여기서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다른 선생님들과 함께 수비를 어떻게 하는지 앉아서 하는 배구이기 때문에 수비하는 요령이 있어요. 아주 간단한 규칙인데 예, 선생님들이 같이 보여드릴 겁니다.